아, 너무 웃겨, 오늘. 아, 너 너무 신기하다.
은이야.
그 뭐지? 유튜브 목소리로만 보다가 지금 들으니까.
<laughs> 은이야. 너 어떻게 알아봤어요? 신화 때문에?
당연하죠. 신화 때문에 알아보죠.
<laughs>
그래서 내가 신화 언니 한 두 번 불렀는데 못 듣는 것 같아가지고.
아유, 착해라. 와, 빨리 가야 되니까.
시... 어, 그래서 신화를 불렀어. 신화야!
<laughs> 신화?
너라도, 너라도 알아봐라.
어, 날씬하다, 은이야.
어, 맞아.
너 날씬하다.
요즘 날씬해요. 꽤나 날씬날씬한.
아, 귀여워.
얌전히 있네, 그래도?
착하다. 너 착하다.
좀 괜찮네, 너?
<laughs> 떠는데. 너무 좋다.
그런 거 맞아요?
오, 에?
애기 다 듣고 있잖아, 지금.
아, 그쵸. 입냄새 쩔긴 해요. 근데 스케일링하고 좀 많이 나아졌어요.
이거는 그 뭐지?
응.
돼지 슬라이스인데 이거 은이가 엄청 잘 먹어.
대박.
그리고 이거는 그 오독오독 제가 좋아하는 거.
어, 오도오도.
그리고 이것도 요거는 안 딱딱한 갈치예요.
헉, 진짜 많이 있으시다. 전이네요. 대박.
은갈치. 이거 그래서 하나.
귀여워.
그리고 이거는 신화 언니.
대박슨. 헉, 제 것도요?
두 개밖에 없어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만.
신난다. 내 거다.
공부하지. 어, 강아지.
언니야, 어떻게 그렇게 가만히 있어?
제가 제가 너무 좋아요. 내려가요. 내려가. 다리 아프잖아. 다리 아프잖아.
귀여워.
얘 다리도 아프면서 왜 이래?
요즘 아주 자아가 생겨가지고.
그니까 얘 진짜 그렇네.
너 조금씩 먹어라.
앉아. 기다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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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 개는 또 그 뭐지? 작게 잘라줘야 먹을 수도 있어요. 생각보다 애가
어, 어떻게 이렇게 얌전하게 먹지?
그렇게 안 먹어요? 앉아.
신하는
신아 앉아.
좀 개걸스럽다 할까? <laughs> 좀 급하게 먹어요.
어머.
대박이죠?
네. 뭐야?
낚아채는 강아지예요.
낚시하는데요? 아니요?
어, 너무 젠틀해. 다른 너 거 아니야. 언니 거야.
좀, 좀 줘도 돼요. 얘는 어차피 그거, 그거 별로 없어가지고.
아니야.
그거 신아 줘요.
어머, 어머. 좋게라.
남은 거.
그래. 뭐, 아니, 오늘부터 찍으세요.
얘
<laughs> 오늘부터 찍어.
이거 찍어?
Let's go.
근데 응?
난 다 먹어요. 음.
안 먹어 지금.
신기해.
왜 안 먹어? 네가 좋아하는 밥이잖아.
음, 그래도 예전에는 더 안 먹었거든요? 근데 그래도 가출하고 들어오더니 좀 먹어요.
안 식탐이 아예 없어요?
거의 없어요.
간식도 천천히 먹는 거 보니까.
음. 이 지금 하나를 먹었어요.
착하다. 이거 온라인에서 봤을 때 약간 말광, 말괄량이었는데.
놀 때만. 강아지랑 놀 때만 그렇고.
음.
심할 것 같아. 끝났어요. 우연인 척 만나기. 아, 그냥 스로 하네.
음, 원래 옷이 점점 말려 올라가는데.
아, 에. 꼬리에 걸려서 이렇게 돼요.
아, 걸려서.
예.
귀여워.
진짜. 어. 기다려. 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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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저거 찍어줘요.
꼬리.
저 달랑달랑 하는 거. <laughs> 저 소리 나는 거.
구나.
누난데.
쫄보라서
놀자 하면 안 돼. 지금 놀자 할래.
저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, 야, 너 유치원에서 뭐 배웠냐? 도대체 맨날 맨날 도망만 다니고, 응?
아, 너무 웃기다.
어, 초면이야? <laughs>
뭐?
아, 미련이 있지만.
타입스가 여긴 것 같아. 근데 생각보다 작다. 여기 좋은 것 같아.
귀여운데? 다 먹는다고요?
난 다 먹어.
음,
헉, 너무 예쁘게 나온다. 신아야.
미쳐버리겠다.
내가 이거 넣어, 넣어놓을게, 여기다.
네. <laughs> 언제 또 줍고 계셨어요.
거기다가 딱 맞네. 어. 신아야. 너 어디 가니 또? 아, 귀여워. 어, 너무 작다. 그지?
발 한번 만져봐요.
좀 달라.
내 발 만져주는 거 좋아요.
만져도 돼요. 얘는 싫어하는 거 없어.
반응이 좀 있는데? 반응이 좀 있는데?
일일 포스팅.
뭐가 제일 반응 좋았어요? 댕댕감?
근데 거의 얘 순수 피지컬로 웃긴 거라.
맞아. 아니 근데 워낙 발랄하니까 뭐가 나올 게 많네.
어, 어, 맞아, 맞아.
얘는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제가 움직여야 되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, 소리가, 딱 우리가 지나가.
은기순 돼지기 슬라이스. 호호.